반갑습니다. 두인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장비는 02, 03 시리즈입니다. 6톤급에 관한 장비들인데 최근에 우리 두인에서 대형 장비들이 작업이 많이 진행을 하면서 상대적으로 6톤급들이 좀 많이 밀려 있었습니다. 정체가 돼 있었는데 이번 달에는 우리 두인에서는 이제 02급, 02급에 대해서 02, 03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작업을 좀 진행을 시킵니다. 왜냐면은 이번 달에 이것도 우리 대표님들 다 합치면 작업을 다 마무리를 해서 또 출고를 진행시켜 드려야 또 작업이 원활하게 되기 때문에 이번 달에 끝나는 것도 있고 안 끝나는 것도 있지만은 좀 서둘러서 빨리 6톤급에 대해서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건데, 우리 02, 03, 즉 6톤급에 때 6톤급에는 보통 어떤 작업을 주로 하는지 그걸 여러분들께 또 별도로 특별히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 6톤급에서 02, 03에 대해서 현장에서 상당히 많은 작업을 합니다. 뭐 대형 장비가 주종을 이루지만은 그렇지만 우리 6톤급에서 작업하는 것도 사실 우리 필드에서는 무시를 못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작업, 6톤에서 지금 우리 두인에서는 어떤 작업을 주로 하고 있는지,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진행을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우리가 현장이다 보니까 좀 시끄럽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염두에 좀 두시고 설명을 한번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요 장비 같은 경우에는 현대 HX60 AMT 플러스입니다. 네, 플러스가 붙음으로써 신형으로 이렇게 바뀌었는데, 먼저 작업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상당히 많습니다. 그 전에 우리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작업을 주로 하시냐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기차 레일에서 철로 작업을 주로 많이 하시면서 중량을 좀 옮겨야 되는 그런 작업을 많이 하신답니다. 일반 굴착기의 기능은 아니죠. 굴착기라 그러면 땅을 파는 게 주 그거지만은, 그런데 우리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우리나라에 있는 굴착기로 로봇을 만들 수 있는 유압 시스템이 사실 갖춰져 있거든요. 그래서 굴착기, 6톤 굴착기를 활용한 철도 레일 전문 작업 전용 장비를 만드는 게 바로 이 장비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중량물을 들기 위해서 보시면 파워 굴착기, 그리고 버켓 실린더 대용량으로 들어갑니다. 웨이트 450kg, 그리고 에어컨 성능을 극대화해주는 냉각 팬, 그리고 신발장, 힌지 보조붐을 네, 그 1500짜리로 적용을 합니다. 당연히 또 힌지 전용 라인이 들어가야 되고, 네, 또 버켓, 평쪽 버켓을 또 이렇게 제작을 하고, 슈판 패드, 네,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붐 견인고리가 들어가는데, 붐이 위에는 전철 그 고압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붐을 마음대로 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안전을 위해서 어느 시점에서 들어가면 중단할 수 있는 붐이 더 이상 들리지 않는 그런 고리를 만드는 게 이제 목적이죠. 그래서 일단 슈판 패드는 먼저 작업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신발장 진행이 되었고, 그리고 보시면은 요 냉각팬, 예, 우리 두인 냉각팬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냉각팬을 일부에서 뭐 열을 시켜준다 이런 거 아닙니다. 에어컨 때문에 들어가는 겁니다. 냉각팬은 거짓말처럼 에어컨 성능이 100% 좋아진다 보시면 됩니다. 한여름에. 네, 그거 때문에 들어가는 거니까, 예, 다른 불필요한, 네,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하나씩 하나씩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 우리 두인에서 네, 이제 실린더부터 해서 작업이 들어갑니다. 근데 요 작업 시간은 요 장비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한 달 정도 소요가 됩니다. 네, 그래서 멋진 장비가 만들어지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와, 보니까 회전링크와 집게는, 예, 달고 이렇게 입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 장비가 상당히 좀 기대가 되고 제작 금액도 상당히 뭐 크지만은, 네, 상당히 기대가 되는 그런 장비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볼보, 네, 볼보 3W 같은 경우에는, 네, 딱 봐도, 예, 더블 타이어가 이미 들어갔습니다. 더블 타이어가 들어갔고, 그리고 휀다 연장이 됐습니다. 휀다 연장을 저희들이 안 하려고 했다가 또 어느 모 지역에서 이게 또 문제가 되는 바람에 조건부로, 네, 합니다. 그래서 휀다 연장을 하면은 550만원, 휀다 연장을 안 하면 500만원인데, 예, 그 부분은 선택적으로 가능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장비는 휀다 연장이 들어가서, 네, 550만원이죠. 네, 그렇게 작업이 들어갔습니다. 블레이드가 이렇게 연장이 됐고, 예, 냉각팬이, 예, 들어갑니다. 냉각팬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탈거를 해놓은 상태거든요. 그리고 곧, 예, 작업을 진행을 시킬 계획입니다. 냉각팬 같은 경우에는, 네, 에어컨 성능, 예, 본네트가 없는 김에 설명을 드리면은, 본네트가 있으면은 본네트 안에는, 예, 열을 내는 엔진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DPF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펌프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상당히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한여름에 가만히 놔둬도 이 룸 안에 온도는 상당히 올라가죠. 그러면 요 안에 온도가 너무 고압으로 형성되어 있으면 눈에 보이지 않는 배압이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영향을 받는 게 어떤 거냐. 사실 이런 거는 괜찮습니다. 이거 뭐 라디에이터나 쿨러는 충분히 냉각 효과를 유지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그러나 이 에어컨 콘덴서, 요 앞에 붙어 있는 에어컨 콘덴서가 뜨거운 공기가 뒤에 딱 받치고 있으면 그 배압에서 바람의 세기가 빨아들이지만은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줄어들거나 안 그러면 뜨거운 공기가 그대로 식혀주거나. 왜? 이 배압이라는 게 계속 밀고 들어와서 가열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뜨거운 바람이 계속 통과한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우리가 두인 냉각팬을 달아서 신속히 배출시킴으로써 에어컨 콘덴서에 가해지는 열기 그리고 배압 이런 거를 최소화시켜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효과를 받는 게 에어컨 콘덴서다. 가스를 얼마나 식혀주느냐에 따라서 냉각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에어컨 성능이 100% 좋아진다는 겁니다. 요거는 경유 콘덴서입니다. 그런데 경유를 식혀주는 데도 이유가 있거든요. 지금 같은 이런 우리 DPF 타입의 파이널 지금 배기 가스 통제를 받는 이런 엔진도 경유가 너무 뜨거우면 그것도 곤란합니다. 배압의 누유나 그리고 출력에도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식혀주기 위해서 요 경유 콘덴서도 있는 거죠. 그래서 출력 이런 게 모든 게 다 좋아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엔진룸의 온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 겁니다. 이런 게 다 고무 재질 아닙니까? 다 고무 재질입니다. 플라스틱 재질, 고무 재질, 팬벨트도 마찬가지고 엔진 내부에다 다 고무 재질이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이런 수명이 틀림없이 늘어난다는 거는 뭐 상식입니다. 그래서 에어컨을 위해서가 아니라 전체적인 안정적인 장비 운영을 위해서는 네, 우리 두인의 냉각팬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조 웨이트가 장착이 되었는데, 네, 250kg, 250kg 보조 웨이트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네, 이쁘게 장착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뭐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마무리 단계에 있고, 작업 내용을 보면은, 네, 작업 내용을 안 붙여놨군요. 안 붙여놓은 김에, 네, 딱 보시면은, 네, 지금 한때 우리가 업체를 잘못 만나서 불량 제품을 속인, 그리고 그렇죠. 제품이 아닌 내용물을 속인, 고무 함량을 속인 타이어가 납품이 되면서 저희들이 상당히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지금 업체를 바꿨습니다. 그 업체와는 지금 소송 중에 있고, 그래서 지금 타이어는 뭐 퍼펙트하다. 우리 두인의 더블 타이어는 퍼펙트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부 있었던 약간 진동이라 이런 것도 전혀 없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스페어 스프링도 완벽하게 개선이 됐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요 장비는 지금 오늘 중으로 마무리를 시킬 계획입니다. 네, 그리고 DX65MT-7. 요 장비는 사실 저희들도 여러 특수 장비를 만들고 라인을 다는 업체지만은, 요 장비를, 이런 류의 장비를 만드는 사장님들한테 저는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좀 이따 하나씩 설명드리기로 하고, 보시는 바와 같이 새 차입니다. 새 차. 새 차인데 라인을 달기 위해서 모 업체에 들렀다가 저희들 회사 우리 두인에 들어와서 지금 다시 또 추가로 장착을 하는 그런 장비인데, 일단 냉각팬을 달기 위해서 네, 탈거를 해놨습니다. 냉각팬을 달고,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실린더를 붐 실린더, 네, 붐 실린더, 그리고 arm 실린더, 네, 버켓 실린더, 버켓 실린더까지 이렇게 다 교환을 합니다. arm 실린더 같은 경우에는 나라시를 많이 하거나 평탄 작업을 많이 하시는 사장님한테는 제가 추천하지 않는데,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인발기 전문 전용 장비입니다. 인발기를 달기 위해서, 인발기를 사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특수 장비거든요. 우리 저 앞에 처음에 현대 장비도 마찬가지로 힘을 위주로 쓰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그런 장비는 나라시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거든요. 그런 장비 같은 경우는 붐 실린더, 그리고 붐 실린더 2단계 증대, arm 실린더 2단계 증대, 버켓 실린더는 3단계 증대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네, 약 30%의 힘이 증대가 돼서 상당히 작업을 하는데 용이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장비는 더 훨씬 안정적으로 돌아갑니다. 실제로 동족 속도 차이는 arm을 빼고 크게 느끼지를 못합니다. 동작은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정숙해집니다. 그리고 운전자는 편해집니다. 네, 확실합니다. 그래서 이 장비도 지금 요번 주까지 우리가 작업을 마무리하는데, 모 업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인발기 라인을 이렇게 달고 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 비용이 상당히 또 고가입니다. 라인 다는데. 그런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새 장비거든요. 새 장비입니다. 새 장비에다가 지금 용접을 이렇게 해놔 놓고, 이거 국방색을 이렇게 스프레이로 그냥 칠해 놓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놨는데, 이런데 에어컨도 콤프레서 탱크도 옮겼는데 전부 다 이런 거는 사실 볼트로 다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보시면은 다 이렇게 지금 용접으로 다 잡아놨습니다. 용접으로. 용접으로 다 잡아놨거든요. 용접으로 잡아놓으면 속도는 한 10분의 1밖에 안 걸립니다. 그런데 다음에 저거 만약에 탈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요 장비가 이렇게 라인 다는데 저는 한 200, 300 정도 들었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200, 300 들어도 이렇게 달면 욕먹거든요. 그런데 그 배가 이상 들었답니다. 라인 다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다는데 거의 한 700만 원 가까이 들었다 그러는데, 저는 정말 화가 났습니다. 이 새 장비에 돈을 안 받은 것도 아니고 돈을 정말 충분히 받았거든요. 충분히 받으면 좋다. 그거는 뭐 기술이니까 인정을 해드리는데, 그런데 새 장비를 갖다가 이렇게 해드리면 안 됩니다. 이거는 중고 장비도 이렇게 해서는 안 되거든요. 정말 우리 차주분이 오셔서 참 자괴감이 들었다는 표현을 들 정도로, 그런데도 말을 한마디 못 했답니다. 왜냐하면 안 달아줄까 봐. 정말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업체 장비를 다시는 분들은 이런 분들은 찾아서는 안 되죠. 이렇게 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구조 변경을 했으면 당연히 업체에서는 구조 변경을 무상으로 해드려야 됩니다. 그런데 또 구조 변경비를 별도로 또 요구를 했다는 것도 참 이해가 되지 않고, 그래 그분한테 제가 물어봤죠. 달 데가 없냐 그러니까 달 데가 없답니다. <laughs> 전국에 두 군데 있다는데 그 한 군데는 이것보다 더 심하게 달고, 그나마 이 사람이 달아주는데 지금 상태가 뭐 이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디라고 말씀은 안 해 주시는데, 그래서 우리 인발기를 다시는 우리 사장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들이 달아드리겠다고 앞으로. 네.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바빠서 안 달아드리려고 그랬는데 라인을 저희들이 달아드리겠다. 그리고 이 시스템을 보니까 합류도 안 시켜놨거든요. 1펌프에서 압을 그대로 뺐는데 1펌프 바로 작살납니다. 왜냐하면 이 압을 350바를 인발할 때는 350바를 쓴다 그러거든요. 여기 보시면 게이지도 달아놨는데 350바를 달면은 펌프는 상당히 무리가 갑니다. 그런데 1펌프, 2펌프를 합류를 시켜주면 아무래도 그 부하를 분산시켜 주거든요. 그래서 그 시스템도 없이 이렇게 700만원 가까이 들어서 이렇게 라인을 무자비하게 달았다는 거는 진짜 반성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업체에 의뢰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 돈 같으면은 700, 이렇게 달고 700만원 같으면은 광을 내야 되는 판국이거든요. 구조 변경 당연히 해드려야죠. 왜 돈을 받고 2중 3중 어려운 분들한테 그렇게 참 피눈물을 나게 하는지 저는 정말 이해할 수 없습니다. 돈을 많이 받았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돈은 원하는 대로 다 받으시면 되고, 근데 그 돈 가치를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어떻게 이거 오렌지색에다가 귀찮다고 국방색 스프레이를 이렇게 마음대로 뿌리고 이렇게 한단 말입니까? 그리고 지금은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붐 때에 발생되는 크랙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그런 용접입니다. 보시면은 과도한 undercut이 생겨서 제가 어지간하면 다른 사람이 달아난 데를 제가 지적을 하지 않는데 이런 업체는 사실은 문을 닫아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정도로 제가 사실 좀 화가 났습니다. 달아난 걸 보고. 그래서 이 장비는 저희들이 또 작업하면서 우리가 다른 거는 정말 좀 위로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깔끔하게 달아드릴 생각이고, 예, 앞으로 인발기 라인, 네, 우리 두인에 의뢰해 주시면은 정말 깔끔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장비는 우리 볼보 공투입니다. 작업 내용은 지금 아직 붙이진 않았는데, 슈판 팁을 3판 전용이라서 슈판 팁을 들어갈 거고, 역시 냉각팬, 예, 들어갈 계획입니다. 냉각팬이 들어가고, 그리고 브레이드가 보강이 됩니다. 브레이드도 보강이 될 생각이고, 예, 요렇게 냉각팬까지 들어갈 생각이거든요. 그리고 네, 요 장비는 붐 실린더, 역시 중량 작업을 위해서 붐 실린더, arm 실린더, 요 버켓 실린더가 또 동시에 교환이 됩니다. 그래서 일반 굴착 목적이 아닌, 네, 힘을 위주로 쓰는 그런 장비로, 네, 만들어질 그럴 생각입니다.
네, 그 다음 장비는 현대 HX60 AMT- 플러스입니다. 역시 신모델입니다. 요 장비 일단 뒤에서부터 설명드리면은, 네, 냉각팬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죠. 그리고 보조 웨이트가 우리 기존에 우리 나도식 사장님도 사실 저희들한테 벌써 여러 대 장비를 해가신 분이라서 그 웨이트를 그대로 옮겨 달 생각입니다. 그리고 작업 내용을 보시면은, 네, 가변 굴착기, 가변식 파워 굴착기를 장착을 합니다. 그리고 힌지 라인 들어가고 냉각팬 들어가고 그리고 붐 실린더가 오버사이즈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가변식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반드시, 예, 붐 실린더는 최소 붐 실린더는 정대를 시켜줘야 된다. 우리가 권해드리는 거는 붐 실린더, 가변 실린더 정대, 그리고 네, 버켓 실린더까지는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게 무리 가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힘이 안 되는 걸 가지고 억지로 장비를 했을 때, 장비를 조작했을 때가 장비는 더 무리가 가고 골병이 든다. 그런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근데 힘이 남아돌 때 살포시 들 수가 있고 당길 수가 있고 밀 수가 있고 팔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장비는 더 보호됩니다. 우리가 사고가 날 때나 그리고 장비가 무리 갈 때는 없는 힘을 억지로 쓰려고 할 때가 훨씬 더 무리가 간다. 왜냐하면 충격을 줘야 되거든요. 팍 당겨야 되거든요. 팍 밀어야 되고. 그러나 힘이 남아돌면 살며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 장비는 보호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현재 붐대는 저희들이 이제 현재 가공과 하도를 치러서 입고가 되기 때문에 빠른 요번 달에 다 출고를 시킬 계획입니다. 네, 요 장비, 네, 서울에 우리 네, 이진희 사장님, 서울의 이진희 사장님 장비인데, 네, 역시 네, 가변식으로만, 가변 B타입으로 만들 계획입니다. 가변식으로 만들고, 지금 우리 중기쟁이 회전링크와 그리고 중기쟁이, 중기쟁이는 아니고 요 관절식 집게인데, 이건 어디 업체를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LYT라고 해놨네. LYT. 네, 그렇게 장착을 하고, 현재 지금 이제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탈거 작업이 들어갑니다. 이미 선 작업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또 가변식으로 이미 부산으로 이동을 해서 네, 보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장비도 요번 달까지 저희들이 출고를 진행을 해서 네, 그렇게 작업이 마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서울 지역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부자재는 우리 사장님이 많이 안 붙여서 딱 요 장비는 가변 실린더만 이렇게 작업이 들어갈 생각입니다. 현재 지금 대기 중에 있는 까지 해서 총 14대, 6톤급 14대 장비가 요번 달에 다 마무리가 되는데, 예, 마무리 될 때 또 기회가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께 또 하나씩 하나씩 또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요 장비는 서와 ENC 장비가 이제 요번 주에 출고가 됩니다. 지금 이제 1단 붐과 요 2단 붐 보링까지 해서 도색까지 완료가 돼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오늘부터 저희들이 본격적으로 조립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번 주까지, 요번 주 수요일에 검사를 받고 요번 주에 출고를 진행을 시킬 계획입니다. 요 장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좀 중고 장비입니다. 역시. 그래서 셀 작업까지 다 마무리를 하고, 네, 붐 실린더는 셀 작업까지 다 이렇게 마무리를 시켰습니다. 마무리를 하고 이제 조립이 들어갑니다. 이거는 저희들이 정비를 하면서 중고 장비에 한해서는, 네, 거의 뭐 고객한테 그냥 통보합니다. 왜냐하면 꼭 고쳐야 되기 때문에 일일이 물어가면서 하고 안 하고는 제품의 성능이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3단 줌파워, 그리고 우리 아원, 구리스 릴, 그리고 신발장, 네, 구리스까지 해서 이렇게 들어가고, 신발장은 이미 이렇게, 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두인을 믿고, 네, 의뢰하시는 우리 많은 대표님들이 요즘 많이 계십니다. 근데 참 안타깝게도 우리 두인은 빨리 할 수가 없습니다. 시간만 주시면 정말 좋은 장비로 여러분들께 보답할 자신이 있는데, 항상 그 시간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너무 강한 <laughs> 압박을 받고 있고, 정말 제 마음대로 안 되는 게 그 시간입니다. 저희들이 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다 외주 처리에 또 가공, 또 자재비 인상, 여러 가지 악재로 인해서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납기가 계속 늦어지고 있다는 점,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대표님들한테 상당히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 네, 그런 부분만 좀 이해해 주시면 정말 좋은 장비, 고장 없는 장비, 그리고 명품에 가까운 장비로 만들어서, 네, 여러분들께 납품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비싼 돈을 드리는 만큼 실망을 시키지 않는 그런 우리 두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6톤급에 대해서 여러분과 공유를 했는데, 예, 뭐 다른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또 저희들이 아는 기술 범위 내에서, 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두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